왔다. 어.
올라가라, 올라가라.
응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안녕하십니까, 마도삼촌입니다. 오늘은 마도언니하고 포세이돈 형님하고 같이 갯바위 하산해갖고 낚시하러 왔습니다. 오늘 요 갯바위 왔으니까 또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포세이돈 형님 같이 낚시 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마도언니입니다. 릴 새로 구입해서 낚시하러 왔어요. 오늘 한번 한 마리 꼭 잡아보겠습니다.
자, 보세요.
네.
에비스 가오라 저거 가오 에비스 가오라거든. 안.
에비스 그거 아닙니까 형님?
어?
맥주.
오, 오, 저, 저, 저거 오카지.
에비스 가우라 포인트입니다. 에비스 가우라. 저 옆발이 좋네.
내일 한번 내리봤다.
일단 포세이돈 형님은 원투 던져놓고 저는 민장대 오전에 하고 오후에 들물 시작되면 저도 원투로 어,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갑자기 옷을 왜 벗습니까 형님?
어? 아, 이거 잘라.
<laughs> 오늘 미끼는 소라랑 성게 준비했습니다. 욕심이 너무 많은가 이거. 어허.
한 마리 잡아야지.
야, 미끼를 지금 뭐 거의 칠자 미끼인데 이거는.
어, 졸라.
저는 일단 삼십 년대 민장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작을 또 선크림으로 시작해야지. 햇빛이 오늘 뜨겁습니다. 와, 완전 막 여름이 여름. 넉넉하게 기욕에 잘 타더라고. 자, 첫수했습니다.
와, 뭐지? 와!
돌돔?
호박도.
아, 시작이 좋은데 형님. 형님 마이너스 일 점. 돌돔 낚시란 뭔지 좀 설명을 해주시지 형님.
그걸 설명하노. 고기가 있어야 먹지.
어.
고기만 있으면 다 뭅니다.
고기만 있으면 다 뭅니다.
지금 봐봐, 어느 정도 설명인가? 이 정도.
응. 왔다 왔다 왔다. 오, 강당돔. 대박. 첫수 강당돔 나왔습니다.
저도 민장대 정리하고 원투로 바꿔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원줄 십육 호에 뽕돌 삼십 호 달고 완충고무 달고 오늘 특별히 갯바위 와서 진주 구슬 한 개 넣고 목줄은 십이 호입니다. 미끼는 성게랑 소라 준비해가지고 낚시해보겠습니다. 에이, 다 따이뿐네.
왜 빠졌어?
물고 왔잖아 아까 입질하고.
잘 봐란 말이야.
페트병 던지라는 개시가 있었다. 시원한 맥주 한 잔 딱 깠으면 좋겠네. 강당 강당.
와, 크다. 니 싫어요?
에이, 강당도 했다. 이거 한 사, 사자는 안 되겠네. 삼십팔이네. 삼십팔 센티미터네.
좀 잘 걸리네.
왔다! 아, 강당도 같은데? 와, 사이즈 좋다. 강당돔 치고. <laughs> 벌겋네.
올라가 이제 신호가 안 뜨지. 야, 이거 보고가 씹어묻다.
전래.
어. 와.
비상사태. 젓가락도 안 들고 오고 샌드위치도 안 들고 오고 젓가락이 없어갖고 지금 나무 잘라갖고 젓가락 만들어갖고 밥 먹어야겠습니다. 갯바위 오니까 이 차에 갈 수가 없으니까 갯바위 와도 뭘 한 개씩 꼭 놔두고 오네. 할 수 있겠네. 자, 들물 한 시간 전에 미리 밥 좀 먹겠습니다. 식사하고 또 낚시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밥 먹고 나면 들물 시작이기 때문에 긴장해서 바짝 해야 됩니다. 행님이 또 요 소세지하고 다 가왔네.
와, 이거 먹어도 되겠나?
음, 맛있다. 홍게꼬지 입 걸릴까봐 이거 무섭다 이거.
음, 생선까지 구웠네. 어떻게 잡았어? 와, 호박돔이다. 예. 어, 참돔이야?
왜?
와! 아, 호,
빨간 참돔 아이가. 오늘 참돔 해라 이거.
참돔이야?
아, 깜짝이야. 박돔 한 마리 했습니다. 박돔. 날물 때 네 마리, 강당돔 네 마리 잡고 지금 점심 먹고 들물 지금 두 시간 지났는데 입질조차 없습니다. 지금 호박돔 한 마리 잡고 들물 포인트인데 지금 들물에 지금 고기가 아예 안 물고 있습니다. 지금 와, 더워 죽겠습니다. 지금 완전 덥네. 햇빛 계속 받고 있으니까. 마도언니는 장비 새로 사가지고 입질조차 못 받고 지금 하루 종일 햇빛만 쬐고 있습니다. 이제 한 시간 남았습니다. 한 시간. 한 시간 동안 바짝 바짝 해야 돼. 회수하는데 물었어요. 아, 내, 내 거 묶다가 절로 갔네, 방금. 오. 왔다. 아, 씨.
하하하하하하. 아니, 짝짝 깜짝 깜짝 하더라고. 그래서.
마지막 십 분 남기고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
어, 너무 무거워.
아, 오십칠이네. 오십칠. 마지막 십 분 딱 남기고. 네, 고생했습니다, 형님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.